사 세기 중엽에 대성동 고분을 그 조영했던 지도층의 그 출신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아, 이 부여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요, 이 환단고기 북부여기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이 북부여에서 이 해부루 단군 때 이 동부여로 옮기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동부여로 옮기고 나서 해부루의 이 아들이 누굽니까? 금마죠. 금마의 또 아들이 대소입니다. 그래서 대소 때 주몽과 함께 있다가 주몽이 이제 동부여를 탈출해서 고구려로 가서, 예, 졸본부여로 가서 고구려를 건국하게 되는데, 이 대소왕과 이 고구려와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랬다가 이십이 년도에 대소가 이 고구려의 전쟁에서 지고 나서, 패하고 나서 이제 죽게 됩니다. 그때 이제 대소왕의 동생이었던 사람이 갈사라고 하는 곳에 가서 새로 나라를 세웠는데 그게 바로 갈사부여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력들은 이 고구려 쪽에 이제 투항을 하게 되죠. 그랬다가 고구려에서 따로 이 사람들을 연나부라고 하는 이 서쪽으로 옮기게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서부여는 지금의 이제 북경 위에 있는 정주를 이 서부여 지역이라고 이제 합니다. 그리고 서부여가 이제 점점 커져가지고 나중에는 고구려와 한나라와의 그 중간에 있잖아요. 고구려와 한나라 사이에서 이제 균형 외교를 합니다. 어떨 때는 한나라와 적대적으로 하고, 어떨 때는 한나라와 굉장히 연합을 해가지고 고구려를 견제하고, 이런 쪽으로 해서 서부여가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라마동 유적이라고 있어요. 이 라마동 유적은 처음에는 뭐 선비계 그 유적인가 보다, 또 나중에는 뭐 흉노계인가 라고 이렇게 헷갈려 하다가 잘 보니까 어떤 학자에 의해서 아, 이것은 선비나 흉노가 아니라 부여계다라고 이렇게 밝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라마동 유적이 부여계라는 걸 이제 알게 되는데요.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죠, 사실은. 그래서 이 부여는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동부여나 북부여가 아니고요. 실제로는 이 동부에서 갈라져 나온 서부여입니다. 이 김해의 가야의 대성동 고분의 그 조형 세력이 바로 이 서부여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와서 그것을 이룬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 서부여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삼국지 위서 동이전에 나옵니다. 그 동이전에 보면은 그 예성이라고 하는 예성이 있는데 부여 사람들입니다. 이 부여 사람들이 예맥의 땅, 그러니까 단군조선 시대 때의 옛 땅에 서부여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이제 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부여를 세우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은 스스로를 망명해온 사람이라고 불렀다. 쉽게 얘기하면 동부여가 그 대소왕 때 이제 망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고구려에 이제 귀속이 됐다가 다시 이제 독립을 해서 서부여로 오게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신들을 망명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서부여가 얼마나 강성하게 되냐면 이 한나라 때 이 부여왕의 장례에 옥갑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 옥갑이 뭐냐면 옥으로 만든 이 수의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 옥갑을 언제나 현토군에 미리 두었다가 부여왕이 죽게 되면 그것을 가져다가 장사를 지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때의 부여는 서부여죠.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금누옥이라고 해서요. 금으로 짠 옥의란 뜻입니다. 그래서 금실로 해가지고 옥으로 만든 이제 수의를 만든 겁니다. 굉장히 고급이고 비싸겠죠. 그래서 왕만 사실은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수의인데요. 이것을 한나라에서 미리 준비를 했다가 부여왕이 죽게 되면은 이걸 쓰기 위해서 이제 바로 이제 제공을 했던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부여는요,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 육 세 의려 때 선비 모용씨의 이게 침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칠 세 의라 때는 그 의려왕의 아들이었던 의라가 야마토 왜를 세운 이제 응신천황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기록에는 자살을 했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고 일본으로 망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세 의라가 마찬가지로 망명을 해서 백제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오사카로 가서 최초의 그 야마토의 통일 왕조인 야마토 외에 이 응신천황이 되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을 입증해 주는 게 바로 이 오사카에 있는 대의라 신사입니다. 그러니까 의라를 모신 신사라는 거죠. 이 의라가 서부여의 의라인데 여기에 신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이요, 나옵니다. 그래서 응신왕은 일본 최초의 통일 왕조인 야마토 외의 개창자고요. 일본 학자들은 일본 서기에서 이 십오 대 응신왕 때부터 야마토왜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에 대한 내용이요, 우리 환단고기 북콘서트에 요약이 돼 있는데 그 영상을 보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본 십만 개 신사 중 절반가량은 하치만 신을 모시는데 그 신사 문화의 뿌리가 우사 하치만 신궁이다. 이곳은 일본 신도 문화의 주신인 삼신이 탄생한 신성한 장소이자 일본 삼 대 신궁 중 하나다. 하치만 신앙은 그 유래를 살펴보면 한국과 연관이 깊다. 하치만 신이 나타나 다음과 같이 말했다. 한국 땅에서 시작하여 팔류의 깃발과 함께 하늘에서 내려와 나는 일본의 신이 되었다. 나는 응신이다.
놀랍게도 하치만 씨는 자신이 응신왕이며 한국 땅에서 건너와 일본의 신이 되었다고 밝히고 있다. 응신왕의 실체에 대해서는 여러 학설이 있으나 여기서는 환단고기의 기록을 살펴보도록 한다. 의려국의 왕이 마침내 바다를 건너 외인을 평정하고 왕이 되었다. 스스로 삼신의 부명에 응한 것이라 하였다. 의려국은 일명 서부여로 북부여의 서쪽, 오늘날 북경 근처 정주에 있었다. 이곳 의려국 왕은 의려였고 태자는 의라였다. 이백팔십오 년 선비족 모용외의 습격에 패하여 의려왕은 죽고 태자 의라가 신하들을 이끌고 일본으로 건너가 일본 최초의 통일왕조를 건설했다. 이 의라왕이 일본 서기에 나오는 제십오 대 응신왕이다. 실제 일본 오사카에는 의라씨의 조상신을 모시는 데이라 신사가 있는데 북규슈를 거쳐 오사카로 이주했던 의라왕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 이것이 일본 하치만 신앙의 주신인 응신왕의 역사 진실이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뭐냐면 신국이라고 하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신국은 매울 신자 또는 천간에서 이제 무기경신할 때 그 신인데요. 왜 신국이라 하냐? 일본어로는 가라쿠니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말로 할 때는 신국이 되죠. 근데 이 신국에 대해서는 이 단재 신시호 선생이 조선상고사에서 뭐라고 했냐면, 원래는 신한, 신조선인데 이것을 한자로 쓰다 보니까, 이두문으로 쓰다 보니까는 진한이라고 한 거다. 진조선이라고 한 거다. 그래서 진한, 진조선의 원래 말은 신한, 신조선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신국은 실제로는 진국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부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여가, 북부여가, 졸본부여가 원래 신국이었고 천자국이었고 진국이었다라는 걸 또 알 수 있는 근거가 또 이 영상에도 사실은 이 기록에도 남아 있는 것입니다.